헝그리앱 TV.
NHN 엔터테인먼트가 모바일 RPG 킹덤 스토리의 closed beta test 참가자 모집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킹덤 스토리는 삼국시대의 영주가 돼 천하를 통일하는 midcore 전략 RPG인데요. 거점 전투를 통해 중원을 정복해나가는 전투 모드와 귀엽고 친근한 200여 명의 장수들, 스킬 조합과 팀 buff 효과를 고려한 전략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삼국지 스토리를 바탕으로 진행되는 시나리오 모드 외에도 중국 전도 위에서 땅 따먹기 전쟁을 펼치는 천하통일 모드, 비동기식 유저 간 대결 게임 모드인 장수대전 등 다양한 컨텐츠가 있으며 나의 영지를 관리하고 발전시키는 소셜 네트워크 게임 요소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김상호 NHN 엔터테인먼트 게임 사업 3부 부장은 킹덤 스토리는 천하통일이 핵심 컨텐츠인 캐주얼 삼국지 RPG로 기존 삼국지 IP 기반의 게임과는 색다른 캐릭터와 컨텐츠로 승부하고자 한다며 이번 closed beta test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closed beta test는 특별 이벤트 페이지를 통해 진행되며 본격적인 테스트는 7월 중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